14,000원 아니야. 14만 원이야. 140.
와. 고든램지 버거에서 초청을 해주셔서 오픈 전에 먹어볼 수 있게 됐거든요.
엄마, 나 성공했. 아, 여러분, 제가 고백할 게 하나 있어요. 제가 고기 남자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칩이기도 합니다. 그동안 유튜브 생활하면서 두 가지 채널을 동시에 운영하고 여러분들에게 숨기느라 좀 많이 힘들었는데 이렇게 고백하게 되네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제 젖꼭지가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야,
가자.
<laughs> 쟤 혼자 막 간다.
그래서 난 진짜 왼쪽에 검은색 옷만 따라가자 이렇게 하고 있었거든.
앞도 못 보는 애를 데리고 롯데월드몰 지하 1층으로 에스컬레이터 타고 바로 보이는 곳이 고든램지 버거였어요. 분위기가 햄버거집보다는 클럽 같더라고요. 들어갔을 때 가장 놀랬던 건, 야, 이 비싼 땅에 주방이 거의 반인 것 같더라고요. <laughs> 뭐 거기까지는 뭐 그럴 수도 있는데 가운데 음료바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와, 저렇게 큰 게 필요하다고? 결국 손님 테이블은 몇 개 안 되는 거거든요. 저 부분을 테이블로 만들었으면 뭐 매출에 엄청나게 차이가 있었겠죠. 클럽이면 부스에 덤탱이라도. 램지 형이 여기서 당장 수익을 내겠다라는 의지보단 이 사업을 시작으로 뭔가 큰 그림을 그리신다는 비싼 백종원이 되시려.
제일 비싼 게 뭐예요? <laughs>
1966 14만원짜리.
어?
이거는 트러플 파마산 fries가 같이.
아, 직접 서빙해 주시나 보다.
고든 램지가? 고든 램지가?
그러니까 14만 원이. 램지 형 보는 건가 드디어?
어? 진짜로? 옷인데?
한국 사람 기준, 햄버거 기준 조금 오래 걸렸는데요. 이러면 회전율이 너무 느려서 객단가가 안 나올 것 같은데 내가 고든램지 형을 걱정할 때
이미 햄버거집이 아니야. 나이프가 두 개야.
아, 그러니까 겉에 빵을 썰고 나서 속에 고기는 이렇게 썰고 나서 밑에는 빵을 다시 이걸로 썰어라. <laughs> 스테이크는 비쌀 수 있어. 햄버거가 이 가격이면은 하얀색 머리카락 하나 줄까?
사장 나오라고 하자. 그러면 사장 볼 수 있는 거야? <laughs> 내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해준 사람이 두 명이 있거든? 첫 번째가 고든램지 형이야. 두 번째가 칩이야. <laughs> 두 명이 다 여기 있네?
왼쪽으로는 아메리칸 버거 준비해드리고 있고요.
와.
다음은 저희의 시그니처 헬스키친.
How are you, my friends? The original, the one and only.
Wow.
1966, the year of great food, great wine, and the year Gordon Ramsay was born.
어우.
Enjoy, my friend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ake care.
고든램지 브랜드 그룹의 총 head chef이신 데미안 셰프셨어요.
네.
아, head chef.
쪽에 이제 1966 버거 저희 준비해드렸고요. 1966은 고든 램지가 1966년생이어가지고 그거에 맞춰서 저희가 해드린 거고, 고든 램지가 이제 자기 레시피, 특별 레시피로 오로지 저희 한국 매장에서만 들 수 있게 준비해드렸습니다.
네.
패티는 한우 패티, 2 플러스 한우 패티 사용하고 있고요. 채끝 등심이 위에 토핑으로 올라가 있는데 마찬가지로 한우 2 플러스, 그 위에는 melting 치즈하고 저희가 트러플을 갈아서 올려드리고 있고요.
와, 그냥 소맛이야, 소맛.
소맛?
진짜 고급스러운 맛이다. 자극적인 소스 맛이 하나도 안 나고 소고기랑 너무 잘 어울려.
무슨 야채지?
야채가 뭔지는 관심 없어. 어때? 너는 지금까지 먹었던 버거 중에 제일 맛있어?
원탑이지.
맞아요. 원탑. 살면서 이거보다 맛있는 버거는 먹어볼 수 없겠죠. 얼마 전에 제가 버거를 만들었는데 솔직히 빵은 비슷한 것 같고 고기가 훨씬 맛있었어요. 신선도나 뭐 조미는 비슷하겠지만 그 투뿔의 태생적인 풍미에서 압살당했고, 그리고 위에 채끝 스테이크가 식감도 채워주면서 야, 이 정도면 버거의 끝 아니냐? 쐐기를 박아버리더라고요. 근데 진짜 포인트는 소스예요. 트러플이 맛있는 재료긴 하지만 사실 느끼하거든요. 그 느끼한 걸로 고기의 느끼함을 융화시켜. 제가 말하면서도 좀 이상한데 뭐 혀가 그렇대. 어떻게 만든 거야 이거?
원탑이긴 하나 14만 원이 좀 납득이 안 돼.
납득은 안 갑니다.
진짜 꾹 참고 햄버거 하나 다 먹었다. 이 순간을 위해서. 와, 그냥 진짜 살찌는 맛이다. 아, 이거 안 돼. 난 이건 안 돼. 아, 이건 너무 살쪄.
내 거는 얘보단 나아.
너 거는 죄책감이 덜해.
그니까. <laughs>
프렌치 프라이 한번 먹어볼까? 완전 달라. 촉촉하면서 바삭하기가 쉽지 않잖아.
와, 맛있는데? 감튀에다 뭔 짓을 한 거야?
진짜 나쁜 짓 해보자.
아,
진짜 나쁜 짓. 와.
아, 맛있어. 아, 이거 진짜 마약이다.
와.
감튀는 진짜 19,000원 값이래. 치즈볼이야? 뭐야?
Mac and cheese가 들어가 있어. 자, 우리 양파리만 한번 먹어볼까?
양파야 어니언이야 진짜. 어?
맥주 하나 시킬까? 아, 쑥 내려왔어. 다음 버거는 일반적으로 먹을 수 있는 헬스키친버거. 32,000원이었나?
왜 이렇게 형께 더 맛있어 보이지?
내게 3,000원 더 비싼 거니까.
아,
벌써 내 건 토마토가 익혀져 있어.
전혀 헬스해 보이지가 않아.
이거를 두 번째 먹기 너무 잘했어.
깔끔해?
아니?
아, 나도 한 입만 먹어봐.
완전 짜.
할라피뇨 소금 절임 같은. 내가 지금 너무 배불러서 객관성이 좀 부족. 짠 거는 난 적당해. 쉑쉑 개짜. 쉑쉑버거에서 좀 짠 거를 좀 적응했거든. 쟤는 좀 맛있게 짰잖아. 얘는 그냥 짜.
더 짜면 진짜 나 램지 형 부른다. 아, 무서워. 아, 너가 짠 부위를 먹은 것 같아.
형이 덜 짠 부위를 먹은 게 아닐까?
저거 안 짰어요. 간이 아주 적절했어. 저 맛있는 애들을 먹으면서 짜니 안 짜니 저러고 있다. 14만원짜리를 앞에 먹어놓고 뒤에 3만원짜리가 맛이 있겠냐고. 안에 맛있다는 재료는 다 때려박은 데다가 입안에서 섞일 때 조화가 미친 버거였거든요. 워낙에 앞에 1966 버거가 짠맛을 완전히 누르면서 비싼 풍미들을 때려주다 보니까 저런 말이 나왔던 것 같아요. 아, 진짜 이거 편집하는 데서 진짜 미치겠군. 햄버거 사러
GPS가 연결되어.
어?
저희 네모난 버거 새로 나온 게 이름이 뭐죠? 제로 콜라로 바꿔주시고요. 그리고 저기 195 버거에 치즈 스틱으로 바꿔주시고, 이 슈슈버거 하나랑 맥치킨 모짜렐라 쿼터 파운더 치즈 더블 불고기 버거. 감사합니다. 치즈 스틱으로 바꿔달라니까. 이게 고든램지 버거 하나 가격이에요.
충분히 맛있어.
고든램지 버거를 먹는 이유는 사람마다 다르겠죠.
저처럼 고든램지 형의 미친 듯한 팬이라던가. 와우, 맛있네 이거. 지구 최강의 버거를 먹어보고 싶다던가. 두 개. 누군가랑 좋은 추억을 만들고 싶다던가. 아니면 돈이 너무 싸. 14만원짜리 버거 빼고는 그렇게까지 비싼 가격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램지 형 name value, high-end quality 햄버거, 클럽 같은 분위기.
소비자의 선택의 폭이 넓어지는 건 무조건 반길 만한 일.
어느 것을 먹을까? 요. 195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너무 재밌고 맛있고 행복한 경험이었고, 저처럼 햄채 4개 이상이신 분들은 맥도날드도 사치야, 롯데.
돈 때문에 고민된다라 하면은 안 먹는 게 나을 거고, 돈 걱정이 안 된다라면 충분히 굳이.
그러니까 있는 사람은 먹어봐라. 나는 뭐 사 먹어도 나쁘지 않다고. 램지 형 사랑해.
영상 끊고 솔직한 한마디. 온다 안 온다.
램지 형이 내 등판에다 사인해주면. 고든램지 형이 예전부터 한국에 자꾸 왔잖아. 냉장고는 부탁해 출연하고, 아니 막 시장 가가지고 낙지탕탕이 먹고 <laughs> 그랬던 게 다 이런 사업을 하기 위한 빌드업이었던 것 같아.
맞아. 가서 광고하고.
진짜 찐 사업가야. 뭐 우리가 이러니 저러니 뉴스에서 비싸니 싸니 해도 오픈하면 미친 듯이 줄을 설 거거든. 여기는 엄청나게. 날이 추워도 한겨울에 실내구나.
한국에만 있는 14만원짜리 버거. 램지 형이 한국 사람들을 정확하게 파악했네. 형, 제법인데?